또까 슈. 오늘은 나이키 SB 덩크 코트 퍼플로 돌아왔습니다. 신발을 한번 보시죠. 바로 준비를 해서 디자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전에 저는 덩크를 250도 신는 데 있는데 이 신발 같은 경우는 SB 덩크 프로로 엄청 발볼이 쪼이는 신발입니다. 이 텅 부분인가요? 이게 매우 두껍고요. 발을 넣으면 엄청 쫄립니다. 이 신발 같은 경우는 260 무려 1업을 했는데도 쪼입니다. 발 길이는 조금 여유가 있어서 신는 데는 지장 없지만 너무 타이트합니다. 프로 뭐 스케이트보드 전문 스케이트보드 할 때 신는 신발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타이트해요. 저 같은 경우 1업을 했는데 1업 하니 발이 편하고요. 앞전에 255가 있었는데 도저히 못 신을 것 같아 크림에 팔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은요, 덩크랑 똑같지만 이 텅 부분이죠. 이 혓바닥이라나요? 아무튼 이 부분이 엄청 두껍습니다. 그래서 신으면 엄청 타이트합니다. 풀어서 신어도 이게 다 풀려있는, 거의 풀려있는 느낌인데도 많이 쫄리거든요. 발볼 넓으신 분은 1.5업, 2업까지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제가 워낙 칼발이라서 칼발인데도 쫄리면은 그래 될 거라 저는 추측을 하는데요. 다른 분들은 사이즈를 잘 고려하셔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끈은 우동끈이라나요? 통통한 끈이 있어서 여분 흰색과 참 디자인은 정말 이쁩니다. 보랏빛이 나지만 신발 정말 이쁘죠? 예, 상당히 괜찮고요. 이 신발을 추천을 드리고는 싶지만 쫄린다는 거. 그리고 줌 에어가 보시면 줌 에어가 설치되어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일반 덩크에는 줌 에어가 있는지 없는지 기억 안 나는데 없는 걸로 기억하거든요. 아무튼 이런 신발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갖고 왔고요. 디자인은 상당히 이쁩니다. 뭐 덩크 좋아하시는 분은 SB 덩크를 더 선호하시죠. 보통 요즘 덩크가 인기가 없어서 거의 마이너스 P죠. 정가 이하로도 많이 살 수 있고요. 근데 SB 덩크 경우는 이것도 재발매에 또 재발매를 했던 거로 며칠 전에 재발매를 또 한 거로 기억하는데, 그래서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. 1치킨 정도밖에 안 되고요. 이 디자인과 같은 그린색도 있고 시카고도 있는데 시카고 같은 경우는 60만원, 70만원이 넘어가는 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신발도 이쁘지만 그 돈 주고 덩크를 신을 수 있는 분이 몇 분 계실지는 모르지만 지금 이 덩크 SB를 도전하시겠다 생각하신 분은 이 코트 퍼플 가장 저렴할 때죠. 한번 후회 없이 신어보실 수 있을 가격이라 생각합니다. 피를 많이 주면 아무래도 신발 신을 때 좀 부담감이 가죠. 그리고 제가 느낀 느낌 그대로 얘기하면 편하지는 않아요. 발이 쪼이기 때문에. 근데 꽉 잡아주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덩크, SB 덩크를 추천드립니다. 디자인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영상을 끄겠습니다. 또까슈는 간단 명료하게 촬영을 끝내기 때문에 별다른 전문 지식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이 정도밖에 못하고요. 아무튼 SB 덩크 이번에 재출시 또 재발매돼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나이키 덩크 SB 덩크 코트 퍼플로 왔습니다. 촬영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 또까슈 끝!